오신다. 어머!
실례하겠습니다. 스뫼레브뢰드 준비해 드릴게요.
오, 예쁘다.
이게 언니가 시킨 거?
네네.
아, 이게 오픈 샌드위치.
네, 맞습니다.
헉, 잠깐만, 언니가 좋아하는 빵 9개나 나왔어.
그러니까요. 네.
여기 와서 사진 안 찍으신 분 잘 없죠?
네.
와, 이거 안 찍을 수...
얘 너무 예쁘다.
야, 대박. 야, 이거 비주얼 대박이다. 이거 거기죠?
네, 그건 이제 파테라고 소 간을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.
아.
아, 이게 소간이에요?
오, 이거 봐.
네네.
너무 맛있게 생겼다.
아, 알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거 진짜 대박.
여기 딸기 있고 생크림 얹어져 있는 거 너무 매력있다. 으아! 나 찍어줘요.
네. 아, 내가 또 이걸 예술로 찍어드려야지.
응.
완전 잘 찍었어. 와.
<laughs> 오! 하나, 둘. 오. 그래, 아, 이 집은 진짜 이렇게 하나씩 찍어야 되겠다.
와, 언니 이거는 안 찍을 수가 없어요.
이거는 무슨 파티에서나 먹는 그런 음식 아니야? 비주얼이나 이런 게 다?
예.
이런 거를 일상에 먹는데 많이 행복하신가 보다.
아, 덴마크에서는요?
그치?
아, 내가 그랬죠?
<laughs> 많이, 많이 행복해.
맛있는 거 많아서 행복한 거라고.
아니, 얘를 어떻게 먹어? 아까워서?
아, 뭘 먼저 먹어야 되지? 아, 나 선택병 있는데.
얘가, 아,
근데 저는 또 특이한 게 이 소간.
그치. 특이하지.
돼지간은 먹어봤는데 소간은 안 먹어봤어요.
그치.
순대 간이랑 비슷한 건가?
근데 비주얼은 누가 속 아니라고 말하지 않으면은 땅콩 버터?
네.
그렇게 보일 정도로 속 아니라고 말하지 않으면 모르겠다.
땅콩잼! 네.
일단
간만 살짝 봅시다. <laughs> 오. 오. 순대 간 무스 같아. 뭔가. 뭐라고 해야 되지?
그러니까
순대 간을 다 으깨서 만든 느낌? 완전 맛있어요, 이거.
독특하네.
그죠? 엄청 맛있어.
아주 찐득한 거 있잖아.
네.
아주 깊고 진한 풍미가 이렇게 먹으면 온몸에 확 퍼지는 그런 향이야.
맞아요. 네, 이거.
깊고 진해. 먹어보자.
자. 네.
맛있다. 그래.
소간 향이 너무 진해가지고 끝에 살짝살짝 그 피클 향이 나서.
그러니까. 밸런스가 딱 맞네.
그쵸.
그리고 난 얘가 보고 싶은데.
저도요.
언니가 알기로는 얘가 북유럽의 상징이래.
네. 얘가요? 연어죠? 오, 맛있겠다, 연어.
이름이 그라브락스? 이게 생연어를 절인 거야. 염장.
아.
그래서 얘가 훈제보다 좀 더 식감이 쫄깃해. 우리가 또 북유럽의 상징을 넘어갈 수가 있니?
어우, 염장 연어.
어머, 이 빛깔이 다르다.
엄청 상큼해.
얘는 어쩌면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쫄깃하지, 연어가?
아, 저는 그냥 빵보다 이 호밀빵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연어가 부드러운데 이 호밀빵 식감이 연어가 뭔가 더 쫄깃한 것 같이 느껴지게 해주는 것 같아요.